지금부터 재고 할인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시고요. 전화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 여러분들 설레요. 오늘 준비한 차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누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수입산 오늘 대형급 SUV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인피니티의 QX60이라는 브랜드 아실 겁니다. 전기형 모델은 네이밍이 이렇게 JX 버전이라고 나왔는데요. 이 차가 오늘 1,000만 원 초반대 나왔어요. 그래서 거의 전기형 모델에 거의 오늘 프로필 정말 깔끔하고 신차 출고 금액 7천만 원대거든요. 6천만 원 후반대, 1,000만 원 초반대 나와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놓치면 안 돼요. 자, QX60 네이밍으로 변경된 JX 모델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차량, 와, 굉장히 설렙니다. 뭐가 설레냐면요, 이런 이 완전 고급스러운 대형 SUV 모델들을 1,000만 원 초반대 나왔다 이제 이러면 사실은 정말 잘 안 나오는 그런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드 네이밍이 오늘은 JX35라고 이 판매가 되었는데, 요게 초창기 12년도부터 14년도까지는 네이밍이 JX고요. 그 이후부터는 그냥 QX, 그냥 네이밍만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QX 모델이라고 보셔도 되는 그런 모델이고요. 주행 성능 기가 막히고요. 3.5에서 나오는 힘 너무 좋고요. 그리고 360도 around view, 통풍 시트까지 다 올라간 아주 고급스러운 대형급 SUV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2013년 3월 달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너무 좋아요. 13만 2천 킬로 유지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하차 깔끔한 상태 유지 중에 있고요. 사고 유무도 도어 쪽 하나만 판금, 단순 판금된 모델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인피니티 JX 3.5 V6고요. 4WD 기본 4륜구동 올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금액 1270만 원에 인도 가능하고요. 설레이는 금액이죠. 1000만 원 초반대 완전 프리미엄급 SUV입니다. 만족도 정말 좋을 거고요. JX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결국에는 SUV도 사실 대형급수로 가셔야 만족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대형급 SUV를 가기에는 사실 뭐가 비싸요? 가격대가 굉장히 좀 비싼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내구성은 합격, 통과 줄 수 있는 그런 모델이잖아요. 게다가 3.5의 가솔린, 힘 정말 좋고요.
공간 사이즈 정말 잘 나오고요. 외관의 디테일도 생각 이상으로 괜찮은 그런 모델인데 오늘 1,000만 원 초반대 인도 가능한, 거의 전기형 모델은 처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매물들은 여러분들 정말 꿀매물이기 때문에 잘 안 나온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외관으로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검정색 블랙 바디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게다가 헤드라이트도 다 기본 순정 LED 올라가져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그릴 부분 크롬으로 올라가져 있고 전방 센서, 안개등까지 아래쪽에 다 올라가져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가 커요. 예, 대형급 SUV 모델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차가 좀 묵직하고 크고요. 주행 성능이 굉장히 좋죠. SUV 모델들 중에서 사실 4륜 안 올리면 섭섭한데 당연히 기본 4륜 구동 올려놨고, 여러분들께서 또 이제 좀 오래된 모델들 같은 경우는 지금 디젤 많이 꺼려들 하실 건데 또 휘발유 모델, 가솔린 모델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 모델로 가지고 차박 캠핑 다 가능하고요. 패밀리 SUV에도 상호하기에도 너무 좋은 그런 모델일 것 같습니다. 자, 상단에는 이제 이렇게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고요. 자, 외관 상태는 뭐 진짜 너무 좋은데요. 예, 외관 너무 좋고 실내 상태도 블랙 인테리어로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게 관리를 해 주셨고, 무엇보다도 사실 얘가 다른 건 몰라도 <laughs> 여러분들 1200만 원대라는 게, 예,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뭐 사실 요즘 좀 대형급 SUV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워낙 또 비싸기 때문에 선뜻 또 찾으려면 찾을 수가 없는데 저희가 대신해서 다 찾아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자, 상단에는 이제 이렇게 파노라마 타입 선루프입니다. 그래서 운전석 2열에도 선루프 올라가져 있고, 실내 시트 상태도 깔끔하네요. 깔끔하고 뒷좌석에도 이제 시가잭 이렇게 에어컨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그래서 공간 중요하게 생각을 하실 건데 일본 차는 기본적으로 공간 좀 넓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타이어는 잔유량 뒤쪽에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도 기스 없이 너무 좋고요. 아주 깔끔해요. 자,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오시면, 자, 사실 뭐 디자인은 약간 뭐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긴 하지만 그냥 대형급 SUV 요 정도만 디자인 나와줘도 사실 괜찮고, 아무렴 지금 일본 차량들의 또 장점은 그냥 모델 하나로 쭉 가잖아요. 예, QX로 쭉 가. 그러니까 뭐 좀 오래된 티도 좀 안 나고 차가 사실 좀 비싸 보이고, 저도 이 차량을 좀 몰랐을 때 외관으로 봤을 때 와, 저 차 되게 좀 비싼 차구나 이런 느낌 되게 받았거든요. 근데 그것도 굉장히 좀 구매할 때 중요한 포인트죠. 자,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올라가져 있고요. 뒤쪽에는 이제 이렇게 3열 시트가 이제 올라가져 있어서 7인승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상태도 아주 넓고, 자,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도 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부족한 게 뭐가 있을까요? 예, 여러분들 프로필 지금 차량 외관 상태 저와 같이 보셨는데, 아, 이게 좀 딸린다, 예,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이런 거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매물대 굉장히 귀한 매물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문의 주시고요. 얼마요? 1270만 원에 JX 3호 모델 준비했고요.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 들어왔습니다. 일단 뭐 실내 상태 너무 좋고 엔진 소음 상태 좋고요. 미션 떨림이나 이런 것들, 예, 전혀 없습니다. 와, 차 상태 정말 좋아요. 자, 일단 뭐 차가 묵직하고 약간 미국 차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큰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이 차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도어 쪽에 all auto window 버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전동으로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메모리 기능 1단, 2단, 1단, 2단 올라가져 있는 그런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시트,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올라가져 있는 모델이고요. 자, 왼쪽 보여주시면은요, VDC 기능, 트렁크 기능. 자, 그리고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에 이렇게 ACC, 크루즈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왼쪽에는 볼륨 버튼, 블루투스 기능, 그리고 핸들은 기본 전동으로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차량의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썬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 관리 정말 깔끔하게 잘 해주셨고요. 자, 상단에는 이제 이렇게 블랙박스 기능 올라가져 있는 모델이고, 디스플레이를 보여주시면은요, 디스플레이도 360도 around view까지도 다 적용되어 있죠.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제 뭐 change view 이런 식으로도 모드도 change view를 해서 세팅을 하실 수가 있고, 요 센터 fascia 쪽에는 이제 이렇게 양쪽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 올라가져 있고요. 기본 버튼 시동 아래쪽에는 CD 플레이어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요, 이제 이렇게 FM, AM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으로 열선 통풍, 또 열선 통풍 중요하죠. 예. 열선 통풍까지 올려놨습니다. 예, 차키도 두 개, 차키도 두 개. 다 준비가 끝난 그런 모델이고요. 여러분들 이런 차량들은 진짜, 예, 조금, 예, 거짓말 보태면 정말 완벽합니다. 예, 연식 키로수 너무 좋고요. 옵션 빵빵하고, 예, 대형급 SUV, 예, 거의 full size SUV인데요. <laughs> 여러분들 1000만원 초반대, 예, 인도 가능한 JX 모델 함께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인피니티 JX 함께 했습니다. 1270만 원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 밖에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 문의 주시면 좋겠고요. 홈페이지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아, 오늘 차량도요, 여러분들 시작 전에 좋아요 한번 받아도 될 것 같아요. 300만 원대 정말 괜찮은 수입차, 수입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300만 원대는 이 차량밖에 없어요. 닛산의 알티마인데요. 오늘 정말 매력적이에요. 예. 은색에 누유 있고 이런 차일까요? 아니에요. 검은색에 단순 교환 하나만, 예, 휀다 하나만 딱 적용된 모델인데 300만 원 초반에 가지고 왔습니다. 자, 닛산의 알티마, 이 차 기다리셨던 분들 계실 건데요. 아, 언제 나오지? 언제 나오지? 자, 오늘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감히 말씀드리면은요, 자, 이 차 그냥 사시면 됩니다. 너 뭔데 이렇게 자신 있어? 이렇게 말씀을 하실 텐데요. 자, 300만 원이라는 금액을 가지고 지금 어떠한 차종 알아봐도요, 요 정도만큼 가성비 나오는 차 쉽게 찾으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 300만 원이라는 금액대라고 하면 지금 뭐 YF, 뭐 K5도 그렇고 거의 뭐 이제 고장나거나 이제 폐차될 것 같은 그런 컨디션인데요. 오늘 멀쩡한 수입 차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요. 그냥 이 차량으로 구매해 가시면은 여러분들 문제 없습니다. 차량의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2009년에 최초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3만 킬로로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게 주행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중요한 건요, 하체에 누유도 없어요. 기록부상, 성능 기록부상 누유도 없고요. 사고도 좌측 휀다 하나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닛산 알티마 4세대고요. 2.5 휘발유 모델이죠. 자, 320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요 정도 금액이면요, 뭐 전화하셔가지고 아, 좀 깎아주세요, 또 이렇게 <laughs> 말씀하지 않으셔도 만족스러운 가격일 거라고 예상을 하면서요, 알티마 320만 원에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도 막, 여러분 이런 거 무조건 사셔야 돼요. 말 못 드려요. 왜냐면은 제가 사라고 해서 사셨는데 아, 뭐 이거 뭐 이딴 차를 팔았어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안 되잖아요. 근데 얘는 여러분들 놓고 아무리 따져보고 비교를 해봐도요, 사셔도 된다고 <laughs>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자, 300만 원대라고 하면 지금 국산차 아무리 중형급 세단 찾아봐도요, 예, 요 정도 13만 킬로대 쉽지 않습니다. 예, 디젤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SUV 모델들은 거의 다 뭐 이제 DPF 안 달면 조기 폐차로 다 갈 이런 부분인데, 일본 차가 뭐가 좋아요? 내구성. 시간 지나고 싼 차들은요, 여러분들 일본 차 가져가시면 이거 앞으로 제가 봤을 때 5년 10년 탄다니까요. 예. 뭐 물론 여러분들 또 이제 이 차를 5년 10년 타시면은 뭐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는데, 아니 난 차에 관심 없어, 난 돈도 많고 한데 차에 관심 없어, 이런 분들 많아요. 그래서 그냥 뭐 자동차는 이동수단 요 정도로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또 수입차고 디자인도 괜찮고 차체도 사이즈도 좋고 내구성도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는 그런 차종이죠. 자, 그리고 오늘은 또 컬러가 블랙이잖아요. 블랙 색상. 그러니까 은색 색상들이 300만 원 중반대 이렇게 가끔씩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어때요? 검정색 색상이다. 자, 넥센 타이어 올라가져 있고요. 트레드는 약 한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썬루프도 있어요. 300만 원에 썬루프까지 올렸습니다. 300만 원에 썬루프까지 올렸고요. 자, 시트가 좀 들어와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어때요? 시트 깔끔하죠? 자, 이렇게 내비게이션하고도 적용도 해놨고, 버튼 시동 올라가고, 뭐 열선 시트 다 올려져 있고. 이런 모델들은 그냥 나 차 폐차됐는데 그냥 싼 차 한 300, 400만 원짜리 사야 되는데 한 이 영상 보셨다. 전화로 탁송 출고 되나요? 예. 예, 가능하죠. 어디입니까? 예. 뭐 부산이라고. 아, 탁송 출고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예. 비용 안내 받으시고, 예, 보험가입 딱 하시고 입금하시고. 네. 할부도 돼요. <laughs> 뭐 300만 원이라고 해가지고 할부 안 되는 거 아닙니다. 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뒤쪽에는 어우, 시트 상태도 안 태우신 것 같아. 예, 이분이 뭐 가족이 없으셨는지 혹은 가족이 있어도 차가 두 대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 깔끔합니다. 자, 뒤쪽은 타이어 좋습니다. 뒤쪽 타이어 좋고, 닛산의 알티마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이게 출력이 좋아요. 2.5 이제 자연흡기 엔진이기 때문에 주행 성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차랑 비교해 보셔도 대부분 우리나라는 이제 소나타 라인업들은 2.0, 그랜저는 이제 2.4, 3.0 올라가는데 얘는 그냥 그 딱 중간 사이즈예요. 그래서 소나타보단 위고 그랜저보단 약간 어떻게 보면 3.0보다는 아래인데 2.4 엔트리급보단 위죠. 그래서 그랜저급 모델이라고 보시면 그런 될 것 같은 모델이고요. 자, 뒤쪽에 이렇게 알티마 뭐 SL 이제 모델이고요. 리어 램프도 약간 투명식으로 해가지고 디자인 좋아요. 뭔가 약간 포드의 링컨 이런 느낌도 좀 나는 것 같아. 그래서 자, 트렁크 보여주시면은요, 뭐 트렁크도 뭐 공간 상태 아주 넓습니다. 예. 우리나라 차 또 비슷하게 공간은 아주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외관 블랙 상태로 외관 상태 깔끔하고요. 준비한 금액 320만 원. 죄송합니다. 절충 못 해드리고요. 대신에 탁송비 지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탁송 받으시면요, 탁송비 지원해드리면서 알티마 320만 원 준비했고요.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와, 그래도 아무리 싸도요, 썬루프 뭐 이렇게 디스플레이 다 들어가고 사운드도 보세 사운드, 보스 사운드 다 들어가죠. 자, 일단 도어 쪽에는 이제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전동접이 확인하시면 되고, 또 시트도 감사하게도 전동입니다. 와, 전동이 아주 잘 돼요. 예. 이 정도 되면 전동도 좀 끼끼끼끼 거리고 이렇게 좀 잘 안 돼야 되는데 너무 잘 돼. 자, 후방 센서 이렇게 버튼이고, 풋브레이크. 예. 이것도 좀 시간 지나면 좀 이렇게 뻑뻑거려야 되거든요. 엄청 잘 돼요. 그래서 일본 차량들이 확실히 이런 거는 다릅니다. 크루즈 기능, on off 기능 있고요. 볼륨 버튼 이렇게 있고, 아, 현재 엔진도 너무 조용하고, 예. 13만 킬로, 예, 아주 짧게 유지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자, 상단은요, 이렇게 차량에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상태 정말 좋고요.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은요, 시트 상태 정말 깔끔해요. 아, 왜 이렇게 깔끔한지 모르겠어요. 싼 차들이 상태가 좋으면 여러분들 전 기분이 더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딱 받으시면, 네, 좋아하실 거니까. 자, 블랙박스 올렸고요. 이제 에어컨 송풍구 지니맵 해갖고 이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죠. 에어컨 버튼도 이제 이렇게 올려져 있고요. 오토 에어컨. 아래쪽에는 이제 CD 플레이어 올려져 있습니다. 아래 그리고 버튼은 이제 이렇게 뭐 오디오 뭐 이렇게 다 제어하실 수 있고, 이렇게 시가잭 있고, 네, 이렇게 이런 일본은 거의 대부분 디자인이 비슷해. 이렇게 high low, 네, 하이 로우에서 하이는 네, 이제 이렇게 뜨겁다, 좀 더 뜨겁다, 로우는 약하게 뜨겁다 이겁니다. 그래서 컵홀더도 있고, 오, 동전도 있고. 일본 차량들은 요때 당시엔 동전 많이 썼잖아요. 예, 엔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는 뭐 동전도 안 쓰고 뭐 사실 이제 다 카드 쓰죠. 자, <laughs> 아무튼요, 닛산의 알티마 오늘 320만 원에, 예, 정말 이런 차는 정말 왔답니다. 왔다. 자, 오늘 준비한 차 닛산의 알티마입니다. 차 정말 좋아요. 320만 원 준비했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 밖에 문의사항 대표번호 문의 주시고요. 차 빨리 팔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아, 요즘 또 올려드리는 차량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루에 제가 2개 혹은 3개씩 올라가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요, 예, 늘 최고의 차량 제일 빠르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laughs> 해주시면 여러분들 또 오늘 행복하실 거고, 자, 오늘은요 이 수입산 SUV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엔트리급 모델이에요. X1 모델 준비를 했습니다. 4륜구동 올렸고요. 연식 프로필은 그냥 프리패스 그런 모델이고요. 1,000만원, 1,000만원이라는 금액을 가지고 X1 구입이 가능한 모델로 준비했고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BMW에서 판매하고 있는 SUV 라인업 첫 번째 X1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작지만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예, 작지만 성능 굉장히 좋고요. 연비, 퍼포먼스까지 정말 잘 나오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약간 소형급 SUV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남녀노소 불구하고 다 좋아들 하시는데 나는 좀 큰 사이즈는 싫고 이제 SUV 좀 입문해서 소형급수로 갈 거야 하시는 분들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지금 우리나라도 뭐 코나, 셀토스 등 이 소형급 SUV 인기 굉장히 좋잖아요. 그에 반해 수입산 같은 경우에는요, X1이란 모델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은요, 2013년 8월 달에 등록을 했습니다. 주행거리가 현재 10만 6천 킬로로요. 주행거리 관리 잘 해주셨고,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깔끔한 하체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BMW X1이고요. 18D xDrive 하이 등급, 등급도 상위 등급에 4륜구동까지 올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차 출고 금액 약 4,930만 원 출고한 차량, 오늘 소개시켜드린 금액은요, 1,050만 원에 수입산 최고의 스포티한 SUV X1 모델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혹시 연비 좋고 차 잘 나가고요, 수입 차량 보고 계셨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X1 차량 한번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MW에서는 이제 X 시리즈가 SUV 라인업으로 쫙 올라갑니다. 그 중에 X1은 이렇게 엔트리급 소형 SUV의 컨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디자인이 BMW에서 갖고 있는 이 패밀리 룩을 좀 사용하면서 사실 좀 작지만 강하다, BMW 약간 좀 스포티한 느낌이 좀 강하다, 이런 좀 디자인을 좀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도 SUV는 기본 xDrive 4륜 구동도 중요한데 4륜 올려놨고요. 옵션도 괜찮습니다. 상단에 또 썬루프까지 또 적용이 되어 있고, 준비한 컬러 또한 화이트 색상으로 호불호 없이 다들 좋아하시는 그런 컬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쪽에 헤드라이트는 기본 순정 LED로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에 이렇게 그릴 모습, 전방 센서까지 올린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를 또 보실 때 대형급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소형급 다 나뉘거든요. 그래서 뭐 사실 이 여유가 있고 다 차량을 많이 타보신 분들은 대형급으로 가는 확률이 좀 더 많고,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뭐 돈이 없거나 이러신 분들이 타는 게 아니라 여성분들, 나는 그냥 간단하게 SUV 좋아, 큰 차 싫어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이제 이렇게 X1이라는 모델 많이 알아보실 텐데요. BMW 라인업 중에서 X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경정비 비용도 굉장히 좀 저렴하고 국산차 대비해서 사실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 경정비 비용으로 수입차를 좀 누릴 수 있는 차량이고, 연비 정말 좋아요. 연비 정말 좋고 차 정말 잘 나가고, 그래서 승용차로 보게 되면 뭐 118D 이런 모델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진짜 연비 끝장나게 잘 나오고 차 정말 잘 나가거든요. 요거의 그 SUV 버전이라고 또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앞쪽에 타이어는요 약 한 30% 정도 남아 있고요. 한국 타이어 이렇게 휠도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여기 사이드 미러 쪽에는 램프도 올라가고요. 상단에는 썬루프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를 또 짧게 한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 실내 상태를 제가 한번 점검을 해봤는데 너무 깔끔해요. 예, 거의 많이 안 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약 10년 정도 됐는데 10만 킬로면 연외 주행이 얼마예요? 연외 주행이 얼마예요, 피디님?
만?
<laughs> 집중해요. <laughs> 자, 이제 계산이 좀 느려. 10,000킬로란 말이에요. 그래서 연식 그 주행거리 관리를 참 짧게 잘해준 매물이기 때문에 일단 외관 실내 상태 거의 퍼펙트. 너무 깔끔합니다. 네. 외관 상태도 너무 좋고 뒤쪽 타이어는 한 40%, 50% 정도 남아있네요. 휠도 말할 것 없이 깔끔하고, 디자인은 전반적으로 호불호 없이 그냥 무난하게 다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담 없이 남녀노소 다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고, 우리나라 차로 비교를 하자고 하면 뭐 이제 저는 뭐 소형급 SUV인데 약간 디자인의 컨셉이 좀 달라요. X1 같은 경우에는 좀 고가 좀 낮아가지고 주행을 하는데 full size SUV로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야감도 굉장히 좀 좋고, 장점은 두루두루 많은 모델인데 또 얘가 이렇게 트렁크 공간까지도 이 엔트리급이지만 이렇게 넓게 사이즈가 좀 나온다. 예. 수납 공간도 있고 이런 게 또 장점이죠. 예, 6대4 아래쪽에 다 폴딩도 모두 다 가능하고. 자, 이렇게 주행관리 잘하고 문제없고 누유 없고 사고 없는 차를 오늘 1,050만 원, 1,050만 원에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봄나절 X1 차량 만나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면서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 너무 좋고요. 예, 흡연차나 이런 부분도 전혀 아닙니다. 비흡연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자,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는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고, 자, 시트 보여주시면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라이트는 왼쪽에 기본 오토 라이트 올려놨고요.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 왼쪽에는 이렇게 볼륨 블루투스 기능, 우측에는 이렇게 계기판 세팅할 수 있는 버튼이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키로수가 딱 10만 킬로대 놀고 있기 때문에 너무 짧게 주행을 한 모델이라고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봅니다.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차량의 파노라마 타입의 썬루프로도 상단에 또 개방감 시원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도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너무 좋고, 그리고 상단에는 블랙박스 기능, 그리고 위쪽에는 하이패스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이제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해서 시원하게 아주 잘 나오고요. 양쪽 열선 시트 올렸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에어컨 버튼, CD 플레이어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보여주시면 전방 센서, VDC 기능, ISC 기능, 에코 모드까지 해가지고요. 아래쪽으로 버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 세팅할 수 있는 버튼 있고요. 이렇게 핸드브레이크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요, 다른 건 몰라도 연비 좋고 스포티한 SUV 좀 즐기고 싶다, 그리고 상태 좋은 녀석 기다리셨다 하셨던 분들 X1 차량 만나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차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BMW X1 함께 했습니다. 준비한 금액 1,050만 원 준비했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 밖에 문의사항도 저희 대표번호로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